1920년 폴란드의 노동자 가정에서 태어난 카롤 요제프 보이티아는 사상 최초의 폴란드인 교황이 될 운명을 안고 있었습니다. 8살 되던 해 어머니를 잃으면서 행복한 유년은 막을 내리고 상심한 카롤은 성모 마리아에게 의지했습니다. 그는 청년기를 거치면서 끔찍한 전쟁을 겪게 됩니다. 바로 파티마의 두 번째 비밀이었죠.
1917년 7월 13일 성모께서는 두 번째 비밀이 나타나기 전에 큰 징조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밤중에 하늘이 밝아오면 하느님이 세상을 벌주려는 신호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1938년 1월 25일 그 징조가 나타납니다.
수녀원 창문을 통해 붉게 타오르는 하늘을 본 루치아 수녀는 또 다른 큰 전쟁이 임박했음을 예감했습니다.
그날 유럽 하늘을 뒤덮은 빛은 핵폭발에서나 봄직한 그런 붉은 빛이었어요.
실제로 그날 밤 모든 대서양 횡단 케이블 통신이 몇 시간 동안 두절되고 여러 대륙에서 하늘이 이상한 빛으로 타오르는 현상이 지속됩니다.
다음 날 뉴욕 타임즈는 이 사실을 대서특필합니다. 그것은 좀처럼 볼 수 없는 광경이었지요. 과학자들은 그것이 오로라 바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1917년 성모 마리아가 말한 하늘의 징조이건 아니건 간에 곧 2차 대전이 일어납니다. 1939년 9월 전투기들이 폴란드의 고도 클라코프의 맹폭격을 퍼부으면서 나치 점령의 신호탄이 울립니다.
폴란드인들이 무식한 농부나 노동자이기를 바란 나치는 그들이 교육받는 걸 원치 않았습니다. 따라서 미래의 교황 역시 채석장에서 하루 종일 돌을 깎는 중노동을 하게 됐죠. 나치가 시킨 강제 노역이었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보이티아는 시간을 쪼개 가장 위험한 공부를 합니다. 바로 신부가 되기 위한 수업이었죠. 만일 들통나면 아우슈비츠로 갈 것이 분명했습니다.
가톨릭 신부들은 위험인물로 여겨져서 수많은 신부들이 집단 수용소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1945년 블랙 선데이, 나치는 클라코프의 최후의 대대적 일격을 가합니다. 지하실에서 기도를 올리던 보이티아는 무사히 대학살의 현장을 빠져나옵니다. 그로부터 몇 달 후 2차 대전은 막을 내리죠.
1946년 포르투갈 인구의 거의 3분의 1인 70만 명의 사람들이 파티마에 몰려듭니다. 전쟁이 끝난 걸 감사하기 위해서였죠. 이제 39살이 된 루치아 수녀도 그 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파티마의 두 번째 비밀 중 한 가지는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소련 공산당의 확장이었죠.
공산주의는 파티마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는 아이들에게 러시아가 전 세계로 마술을 뻗칠 것이라고 말했죠. 그리고 공산주의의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가 바로 무신론입니다.
50년대에서 70년대를 거치면서 보이티아 신부는 소련의 후원을 받고 있는 폴란드 정부와 가토릭 교회 사이에 날로 고조되는 팽팽한 긴장을 목격합니다. 그 와중에서도 냉전의 성모라는 별명이 붙은 파티마의 추종 세력은 점점 증가합니다.
소련 공산당은 폴란드나 동유럽에서 가톨릭 교회를 말살시키든가 아니면은 그 세력을 축소시키지 않는 한은 공산혁명이 성공을 거두긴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1970년 12월 14일 폴란드 그단스크 조선소에서 평화로운 시위로 시작된 것이 정부군의 무차별 노동자 학살로 끝을 맺습니다. 폴란드인들은 해방의 기폭제가 필요했습니다. 1978년 10월 보이티아 추기경이 사상 최초의 폴란드 출신 교황으로 선출됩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의 선출로 폴란드인들은 큰 용기를 얻게 됐습니다. 갑자기 국가적 차원을 넘어선 전 세계적 지도자가 생긴 것이니까 폴란드인들에게는 큰 희망이 아닐 수 없었죠.
폴란드의 봉기가 두려워진 소련은 새로 선출된 교황에게 마지못해 고국 방문을 허락합니다. 1979년 교황 요한 바오로의 첫 번째 폴란드 방문에 1,000만 명의 환영 인파가 몰렸습니다. 분위기가 고조된 틈을 놓치지 않고 폴란드 학생과 노동자들이 이번엔 연대라는 이름으로 다시 봉기했죠. 소련 공산당은 교회의 역량을 무마하느라 필사적인 노력을 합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연대운동을 뒷받침하는 핵심 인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철저히 비폭력일 것을 당부했어요. 서구 세계에서는 소련 공산당을 무너뜨릴 유일한 방법은 최초의 핵전쟁을 일으키는 것뿐이라는 말이 나돌았지만 교황은 절대로 안 된다고 했어요.
유혈 분쟁이 일촉즉발의 상황이던 1981년 5월 13일 오후, 갑자기 모든 게 정지합니다. 바티칸성 베드로 광장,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교황 전용 무게차를 타고 모여든 신도들을 축복하며 행진 중이었습니다. 정확히 64년 전 같은 날, 파티마의 세 어린이에게 성모 마리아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교황이 파티마의 성모 티셔츠를 입은 어린이를 축복하려 몸을 굽히는 순간 뜻밖의 사건이 발생합니다.
터키 암살자가 성 베드로 광장에서 교황을 저격했던 것입니다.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은 암살범 알리 아그자가 소련의 최고 기밀부서 제8국의 사주를 받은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교황 저격 사건의 배후는 아직도 모호합니다. 체포된 저격범 외에 어떤 사람들이 연루된 것인지 또 어떤 세력이 배후에 있는지 말이죠. 세월이 흐른다고 해도 진실이 밝혀질지는 의문이에요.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병원으로 후송되어 즉시 수술을 받았습니다. 후송 과정에서 이미 혈액의 60%를 흘린 뒤였지만 교황은 기적적으로 살아납니다. 이를 두고 교황은 한 손이 총을 쏘았고 또 다른 손이 총알을 빗나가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파티마의 성모가 발현한 바로 그날 암살 기도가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두고 교황께서는 우연이 아니라 운명 혹은 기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1981년 기나긴 회복 기간 동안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두 가지 주문을 합니다. 첫째는 자신이 맞았던 총알을 파티마의 성모상에 씌워진 왕관에 박아 넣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주문은 더욱 사람들을 놀라게 합니다.
파티마 관련 문서를 자신에게 가져오라는 명을 내리신 겁니다.
파티마의 세 번째 비밀을 둘러싼 갖가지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침묵의 서약을 한 루치아 수녀는 수도원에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1981년 암살당할 위기에 살아남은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파티마의 성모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그리고는 소련 공산당을 붕괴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기로 결심합니다.
교황은 소련 공산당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특히 공산주의 강령은 인간의 본성을 이해함에 있어 본질적인 오류가 있다고 생각했죠.
1984년 교황은 파티마의 성모 원상을 일시적으로 교황의 개인 기도실에 안치시키도록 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루에 몇 시간씩 무릎을 꿇고 성모의 인도를 구하며 기도를 올렸죠. 교황의 간절한 기도가 시작된 지 1년이 채 되지 않아 크렘린에서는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소련 최고회의의 마지막 지도자 콘스탄틴 체르넨코가 죽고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당서기가 선출된 거죠.
교황과 미하일 고르바초프는 교황의 서재에서 처음 대면합니다.